저는 찐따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시면 여러분들이 찐따가 됩니다. 그 생긴 거는 사첩자 새끼가 생겼잖아요. 그 당시에는 아, 저 삼겹살 같은 새끼라고.
배식할 때 침 뱉었다 안 뱉었다?
아, 가래를 뱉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파이트클럽 13번으로 참가한 이동원입니다.
파이트클럽 끝나시고는 그러면 어떻게 지내셨어요?
끝나고는 이제 사람들이랑 최대한 안 마주치려고 집에만 지냈었습니다. 약간 농담식도 있고 진심도 있고 한데 그냥 아무래도 조금 알아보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저한테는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생각 외로 많이 알아보는 것 같아요. 제가 인상에 별로 특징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마스크를 이렇게 써도 혹시 13번 하면서 알아보시더라고요. 실제로 그냥 재밌게 봤습니다, 잘 봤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제가 뭐 잘 보여준 장면이 없는데 그렇게 <laughs> 잘 봤다고 말씀하시니까
약간 매기는 건가 막 이런 느낌도.
약간 좀 매기는 건가? 내가 좀 실제로 잘 보여줬으면 아, 잘 봤습니다 하면 아, 수긍할 텐데 청소하는 장면만 이렇게 보여줬는데 잘 봤다고 하니까 청소를 잘 본 건가? 아, 진짜.
파이트클럽을 어떻게 지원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제가 어렸을 때 운동을 조금 즐겨 했었고 점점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가 운동을 이제 더 취미적으로 못할 거라고 판단해서 마지막 기회고 내 운동 커리어를 살려봐서 이번에 한번 불태워보고 싶다. 이전에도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 힘든 일을 좀 더 바꾸는 계기가 되고 싶어가지고 파이트클럽 지원하게 됐습니다. 시작은 한 2011년 정도에 시작했어. 근데 중간에 이걸 다 채우지 못하고 중간에 군대도 가고 외국 생활도 하다 보니까 그 생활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.
격투기 선수를 좀 생각했었던 거예요?
정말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아버님의 조금 반대로 인해서 제가 그쪽으로는 못 가고 다른 경험들이 이렇게 좀 쌓아왔던 것 같습니다. 많이 배우진 못했습니다. 많이 배우진 못했는데 조금 신체적으로 아무래도 조금 우등한 조건에 있다 보니까 조금 비교적으로 좋은 성과를 냈었고 관장님이라든지 뭐 격투기 선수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제의해 주셔가지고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습니다. 아무래도 제 이력 같은 것도 조금 얘기했었고 제가 재밌게 할 수 있다, 좀 더 방송적인 면에서 이렇게 좀 더 보여줄 수 있다고 강하게 어필해가지고 그래서 아마 PD님이 조금 마음에 들어서 저를 뽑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거의 진짜 몸 상태가 조금 좋았으면 WWE를 찍으려고 했었거든요. <laughs> 조금 과학적이고 약간 자극적이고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려고 제가 했었습니다. 원래 계획으로는.
뭐 어떤 방식이든 방송에서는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가 되신 거예요, 사실.
아, 그렇죠. 제 의도와는 다르게. <laughs> 네, 제 의도와는 다르게 그렇게 됐네요. 네. 이길수 참가자가 제 눈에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. 그 뭐 방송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계속 눈을 부라리면서 이렇게 보는데 전 무슨 동사무소에 이제 <laughs> 민원 넣으러 아줌마처럼 이렇게 계속 두리번거리고 있으니까 저 새끼 뭐지? <laughs> 뭐 사회에 불만 있나? 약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네요. 저는 1번 설영호 참가자가 좀 제 이미지와는 좀 많이 상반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딱 생긴 거는 사첩자 새끼가 생겼잖아요. <laughs> 무슨 고리대금업자가 생겼는데 돈 떼먹고 이제 막 찾아가고 도끼 들고 다니고 다른 의미로 아, 저 친구는 조심해야겠다. 저 친구한테 말 잘못했다가 잘 때 칼 맞을 수도 있겠다.
라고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실제로는 이제 남을 좀 배려해 줄 줄 알고 생각이 있고 정말 똑똑한 친구다라는 걸 제가 좀 대화를 해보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일련의 사건들이 조금 있었고 개인적으로 카톡할 이렇게 상황이 생겼었는데 카톡을 하면서 아, 이 친구가 나보다 나랑 동갑이지만 나보다 정말 생각이 깊은 그런 친구구나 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말하는 게 좀 실례일 수도 있어가지고 좀 조심스러운데 7번 손지훈님을 뽑았습니다.
너무 강해 보이시는데 그분은.
아니에요. 그냥 실제로 봤을 때 약간 사람이 수수한 면도 있고 체격이 조금 많이 작은 편이었거든요. 경기 때는 다른 위상을 좀 보여주셨는데 그냥 이렇게 딱 진짜 처음 봤을 때는 농부 같다. 저도 잡아야겠다. 고라니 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되게 굉장히 착해 보이죠. 네. 저는 진짜 예상도 못했어요. 진짜 생각도 못했고 저는 이제 13번 뽑길래 진짜 누구지? 어떤 <laughs> 새끼 하고 이렇게 <laughs> 예, 두리번 거렸던 기억이 있네요. 네.
아, 네.
나네? 나가 13번이네? 라고 했던 것 같아요.
만약에 13번이 조준을 지목 안 하고 그냥 말없이 청소를 했으면
꼭 싸워야 되는 건 아니었는데 한 번은 지목을 당했을 것 같아요. 또 그렇게 넘어가기에는 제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해가지고 몸 상태랑 상관없이 그렇게 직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랬더라면 조금 전략적으로 생각했더라면 제 부상을 좀 최대한 숨기고 무리를 안 하면서 조금 더 생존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아갔을 것 같습니다.
제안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 그 유명한 모두에게
네. 네, 제안하겠습니다. <laughs> 남자 대 남자로. 제안을 하고싶습니다.
그때 그 발언 후회하시진 않으세요?
네.
어떠세요?
후회하진 않았습니다. 그냥 저는 어떤 말을 하던 간에 사실 제 진심에서 이렇게 나오는 말이거든요. 아무래도 이렇게 좀 어렵게 참가했는데 조금 부상으로 이렇게 좀 쉽게 하차하고 싶지 않았고, 만약에 11번님께서 배려해 주시고 그 기회를 줬으면 부상이랑 유무랑 상관없이 좀 저도 아무래도 더 열심히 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배려를 해줬으면 자진퇴소 안 하고 계속 하셨을 마음도 있었어요.
아마 제 몸 상태가 그렇게 따라주진 않았을 건데 그렇게 배려를 해주셨으면 그에 맞게 저도 움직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당시에는 11번이 좀 야속했을 것 같아요.
그 당시에는 아, 저 삼겹살 같은 새끼라고.
솔직히 배식할 때 침 뱉었다 안 뱉었다.
<laughs> 아, 가래를 뱉었다.
저 새끼 진짜 죽여버려야겠다.
11번 친구가 저보다 어려요. 그 친구도 사실 여리고 좀 세심한 친구거든요. 방송에 보여진 건 이제 악당 캐릭터로 좀 보여지는데 2화, 3화 방송이 끝나고 저한테 좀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카톡에 이렇게 오더라고요. 방송에 보여주시는 것만 이렇게 딱 보지 마시고 그 사람 자체는 진짜 엄청 착하니까 너무 안 좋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의료진 소견이 좀 편집상 빠져 있을 거예요.
네.
뭐 꾀병이다 막 이런 말도 있었거든요, 사실.
그런 걸 사실 편집을 하고는 안 하고는 PD님 역량이니까 뭐 제가 그 부분에서 어쩔 수 없는 거죠. 방송이 좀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째고 이제 제 캐릭터를 좀 부각시켜야 되니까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별로 억울한 부분이 없었는데 아버지는 약간 조금 억울해 하셨던 것 같다. 저도 왜냐면 의료진 분들께 좀 싸우고 싶다고 강하게 어필했었는데 의료진 분이 이거가 좀 부상이 심해지면 평생 장애가 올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니까 그때부터 제가 더 위축이 됐거든요. 심리적으로. 그게 편집이 되고 제가 딱 이상하게 막 엎드려 있고 누워있는 장면만 이렇게 나가니까 뭐 욕하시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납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그거에 대한 불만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아, 실제로는 의료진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었군요.
네, 그렇죠. 제가 없는 부분을 이렇게 인터뷰에서 말씀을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? 네. 주식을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주식을 하시면 이제 멘탈이 이제 강해집니다. 욕 먹는 거야 뭐 그러려니 합니다. 이제 뭐 제 돈 깎이는 게 아니니까. <laughs> 저는 찐따가 아닙니다. 그만, 그만, 그만! <laughs> 멈춰! 멈춰! 근데 찐따라는 것도 솔직히 정의하기가 힘들고 상대적 찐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제가 뭐 UFC 선수들한테 찐따가 되고 빵 셔틀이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시면 여러분들이 찐따가 됩니다. <laughs> 부도 상대적이듯이 이제 찐따도 상대적이다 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태어나서 누구로부터 욕을 먹거나 이제 동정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파이트클럽 이제 참가하고 나서 괜찮습니다 형님 힘내십시오 이런 글이나 이제 욕을 이렇게 좀 많이 받아본 건 이번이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좀 산뜻하네요. 그것도 일종의 관심이니까 또 언제 이런 악플을 또 제가 받아보겠습니까? 제가 뭐 정치에 진출하지 않는 이상은. 그러니까 좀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.